운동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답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연구 논문의 통계를 보면은 치매를 예방하는데 운동이 약 30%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 치매는 45% 정도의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치매 예방도 되지만은 치매가 된 사람도 사실은 큰 덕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하루 종일 앉아서 하는 일을 하고 계시나요? 그러면은 앞으로 치매나 암이 되기 쉽습니다. 운동이 부족하면은 비만이 생기고 당뇨가 생기고 고지혈증과 고혈압과 동맥경화가 생기기 쉽습니다. 이런 이유로 심혈관 질환과 치매뿐만 아니라 암도 생기기 쉽습니다. 운동이 치매 예방에 좋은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여러분, 열심히 뛰어보면 심장이 쿵쾅쿵쾅 뛰면 혈액이 심장에서 많이 나가면서 피가 잘 통하고 있지 않던 정체되고 있던 그런 부분도 혈액이 많이 지나가게 되겠죠. 또 근육이 쥐어 짜주고 이완되면서 혈관을 짜주기 때문에도 혈액순환이 강제적으로 잘 되게 됩니다. 이런 혈액순환은 치매 예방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운동이 뇌를 효과적으로 자극한다는 겁니다. 공부만 하는 것보다 운동을 하는 것이 오히려 뇌를 더 많이 자극합니다. 예를 들면은 슈퍼컴퓨터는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물론 공학적인 어려움도 있겠지만은 사람과 비슷하게 움직일 수 있는 로봇은 아직도 훌륭한 제품이 나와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유는 제대로 움직이게 만드는 메커니즘이 굉장히 복잡하고 사람처럼 그럴싸하게 움직이게 하는 회로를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로봇가 아직도 뚜렷하게 좋은 것은 없습니다. 이런 것처럼 운동을 하면은 뇌의 여러 부위, 운동 중추는 물론 전전두엽, 소뇌 등을 비롯한 뇌의 모든 부분이 작동을 해야만 원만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면은 뇌가 거꾸로 많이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운동이 아주 효과적인 치매 예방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운동을 하면은 생리활성 물질이 많이 나옵니다. 근육에서 마이오카인이라는 생리활성 물질이 많이 분비됩니다. 운동이 부족하면 이런 생리활성 물질이 부족해지면서 만성병이 오는 것으로 추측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유산소 운동을 하면은 많은 종류의 근육에서 분비되는 생리활성 물질이 많이 분비됩니다. 그러나 강렬한 운동을 할 때, 그리고 오래 운동할 때 나오는 특별한 마이오카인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종합하면은 유산소 운동을 기본으로 하고 중간에 숨이 찬 운동을 끼워서 30분 이상 오래 하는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운동으로 분비되는 생리활성 물질은 뇌의 상처나 이런 것을 회복시키는, 뇌를 건강하게 하는 BDNF라는 물질도 분비가 되고, 이 외에도 뼈를 단단하게 하는 물질, 당뇨를 개선하는 물질, 암세포, 특히 유방암세포의 증식을 예방하고 암에 의한 염증을 없애는 그런 생리활성 물질도 운동을 하면은 많이 분비됩니다. 이런 물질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